자, 지난 2022년 8월 꿈과 희망을 안고 이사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8월 중순 비가 새기 시작합니다. 권력으로 읽는 세계사 절찬 판매 중. 아, 맞다. 오늘 이사했어요. 아시죠? 우리 간다효 컴퍼니가 7개월 만에 또 이사를 합니다. 아, 진짜 기가 막힙니다. 그죠? 자, 지난 2022년 8월 꿈과 희망을 안고 이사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8월 중순 비가 새기 시작합니다. 8월 넷째 주 비가 새기 시작합니다. 9월 첫째 주 비가 새기 시작합니다. 5번 이상 비가 샜어요. 제가 사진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걸 저희가 좋게 좋게 이사를 하게 됐으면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솔직한 얘기로 좋게 이사를 안 했거든요. <laughs> 2023년 1월 13일 아침 8시 55분 건 작가님이 디스코드가 옵니다. 대표님, 이런 소식을 아침부터 보내드리기 너무 죄송한데요. 날씨가 따뜻해서 어제 눈이 아니라 비가 왔는데 또 비가 새네요 라고 이제 연락이 왔어요. 1월 초에 이제 중순인가? 그때 이제 눈이 와야 되는 날씨였는데 비가 왔죠. 원래는 그 1월 달에는 비가 잘 안 오잖아요. 근데 이번에 올해 날씨가 따뜻해가지고 비가 온 적이 있습니다. 그죠? 건 작가님이 10월 4일에 바닥에 물이 흥 거네요. 전에 새던 곳에서 또 물이 흘러요 라고 또 연락이 오셨어요. 또 물이 맺혀있다, 물방울이. 그리고 바닥을 봤는데 바닥에 물이 이렇게 고여있다. 제가 이제는 그 집주인을 신뢰를 못하겠는 게 뭐냐면은 애초에 비가 오지게 새는데 일단 복비 내고 들어오게 한 다음에 우리는 몰라, 인제 새기 시작했어, 우리는 모르는 일이었어 라고 했는지도 의심이 될 정도입니다. 이제 아무것도 믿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이게 저희가 8월 첫째 주에 이사를 했는데 몇 주 뒤에 바로 이렇게 된 거예요. 갑자기 이렇게 벽지가 변하기 시작합니다. 여기는 심각합니다. 지금 갑자기 벽지가 이렇게 변해요. 이런 식으로. 원래는 멀쩡했습니다. 도배 새로 해가지고. 그리고 나중 가서는 벽지 안에 물이 새다가 고여요. 벽지가 이제 그 접착제로 붙이니까 물이 벽지 바깥으로 안 나오니까 물이 고인 거야 이게 지금. 그리고 물이 뚝뚝 떨어져서 저희가 받쳤어요. 이렇게. 이게 플라스틱 통인데 물이 이제 뚝뚝뚝뚝 떨어지고 있는 거죠. 이런 여러 가지 저희도 증거 자료가 있고 지금 몇 달 내내 이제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집주인분이 솔직한 얘기로 저희도 마음이 안 좋은데 원칙적으로는 맞아요. 그 말이. 그 집주인분 말이 틀린 건 아닙니다. 법적으로는. 계약 기간 안에 네가 나가고 싶어서 나가는 거니까 복비를 내놔라. 이게 맞기는 맞아요. 계약 2년 계약을 보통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2년 계약 종료 전에 나가면 처음에 집주인이 계약할 때 이제 반반을 낸단 말입니다. 복비가 100이면 그 100 중에 50을 집주인, 50을 세입자가 내요. 반반을. 근데 처음에 이제 집주인이 계약할 때 냈던 그 복비를 네가 내고 나가라, 이제 그렇게 됐었어요. 근데 이걸 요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너무 빡쳐가지고 제가 <laughs> 너무 빡쳐가지고 저희가 그냥 나가냐 지금. 비 새는 걸 단 한 번도 지금 해결해주지 못했다. 왜냐하면 비가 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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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을 때 조치를 취했다, 방수 페인트 발랐다, 뭐 발랐다, 뭐 좀 실리콘 칠했다, 뭐 했다 뭐 했다를 항상 얘기를 했는데 한 번도 비가 안 샌 적이 없어요. 비 온 다음날. 그리고 최근에 1월 초에 비 왔을 때 또 샌 거예요. 근데 이제 집주인의 의견은 이거죠. 우리도 고쳐주려고 노력을 했다. 실제로 비용을 들였고 업자를 불렀고 근데도 샌 거다. 우리가 하자 유지 보수를 위해서 노력을 안 한 건 아니다 라고 얘기하니까 할 말이 없는 거죠. 아, 결론적으로 해결이 안 된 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법적으로 이 사람이 하자 유지 보수를 위해서 노력을 했으면 한 거예요, 그냥. 그래서 실제로 업자를 부른 것도 팩트고, 그래서 저렇게 되면 할 말이 없어. 근데 이제 화를 냈어요, 제가 좀 솔직한 얘기로. 저희 부모님 뻘이지만 아, 고쳐주신 거에 대해서는 감사하게 생각한다. 다만 안 고쳐졌지 않냐? 건데 복비를 지금 내놓으라고 하는 건 선 넘는 거다. 이거는 법이고 뭐를 떠나서 어떻게 여기서 사무실로 계속 쓰라는 소리를 하실 수 있냐. 저희는 이사 비용까지 내놓으라고 하려고 했다. 저희 솔직히 말해서 요새는 컴퓨터 본체가 그 몇백만 원이다. 그 물어주실 거냐고. 진짜로 아, 저희 계속 있겠다 그러면. 그 얘기까지 나와서 아, 오케이. 저희가 이렇게 나온 거예요, 저 집을. 그래서 나온 거예요. 저 이사 비용은 저희가 다 내는 거잖아요. 저희도 솔직히 지금 굉장한 손해가 있습니다. 솔직한 얘기로. 저 집에 이사를 안 갔을 수도 있는 것이고 이사를 나와야 되는 비용. 그럼 이 집에 뭐예요 지금? 저희가 손해본 게. 지금 이게 뭐예요 이게. 이 세 가지의 비용이 추가로 들은 거잖아요. 저희도 지금. 저런 집이었으면 이사를 굳이 안 갔을 수도 있는 거. 아, 그렇지. 에어컨도 있지. 이 네 가지의 비용이 들어간 거 아닙니까? 이거 다 합하면 500 넘어요. 500. 엄청난 비용이 들어간 거예요. 저희도. 시간도 들어간 것이고 직원들 열심히 일해야 되는데 일해야 될 시간에 물 닦고 앉아있어. 그 전날 비만 오면 그 다음날 출근하자마자 물 바닥부터 닦고 앉아있어. 벽이랑. 일하러 갔지 그 물 닦으러 갔냐고 출근해서. 어? 아무리 작은 회사지만 저도 어찌됐든 고용주잖아요. 고용주의 입장에서 저도 민망한 거야 이게. 직원들 보기 얼마나 남부끄럽습니까 이게. 저딴 데를 구해가지고 나도 괜히 부끄럽고 미안하고 이제 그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자가 없었는데 이번에 갑자기 하자가 생긴 거라고 얘기를 하죠, 당연히. 근데 그걸 신뢰할 순 없어요. 믿기가 힘듭니다. 그러나 믿어야지 어떻게 해요. 증거가 없는데. 그 전에 산 세입자한테 물어볼 수도 없는 것이고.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번에 이사를 하게 된 겁니다. 이게 8월 30일이에요. 처음에 센 겁니다, 저게. 자, 그리고 이게 대박이에요. 5일 뒤입니다. 9월 5일이에요. 잘 보세요, 이거. 지금 인터폰 아래에 지금 빡게스를 놨습니다. 인터폰에 물이 맺혀 있었어요. 저 인터폰 고장났어요, 저거. 비 새가지고. 인터폰 안 돼요, 지금. 그래서. 이게 9월 5일입니다. 더 심해지죠, 지금. 이게 지금 보면은 이게 8월 30일인데 이게 9월 5일이에요. 더 심해지죠. 바닥에 물이 이렇게 있었어요. 바닥에 물이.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laughs> 아무튼 이런 일이 있었다. 자, 그렇게 간다효가 이사를 했습니다. 드디어. 이사를 어디로 했다 그랬죠? 두 개를 구했다고 했어요. 구조를 하나 말씀드리면은
방 한 개, 두 개, 화장실, 부엌, 현관 이렇게 되어 있는 데를 구했어요. 하나는. 그리고 평수가 똑같습니다. 구조가 똑같죠? 근데 뭐가 달라 지금? 방이 없어요. 여기는 가벽이 있는 거고 여기는 가벽이 여기 없는 거죠. 그런 차이예요.
자, 일단은 요 방부터 투룸짜리.
여기입니다. 화장실 문이 있죠? 현관문이 있어요. 자, 여기 부엌이 있고요. 그러면 요거는 여기서 여기를 보고 찍은 거죠. 방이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자, 여기가 장씨 자리고 건 작가님 자리입니다. 여기가 샤 작가님하고 한 작가님 자리예요. 아직 정리가 다 안 됐을 때 이렇게 있습니다. 공간이 근데 요 정도 남아요. 뭐 충분하죠. 요 정도면. 공간이 요 정도면 동선도 나쁘지 않죠. 아직 정리 안 한 거예요. 정리 안 했을 때. 그리고 여기로 이제 옵니다. 현관문에서 여기를 보고 찍은 거 이렇게 이게 파티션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썼습니다. 보기 흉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가벽이 없는 거죠 지금. 요 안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있어요. 좀 보기 안 좋은 건 다 밑에다 쳐박았습니다. 있을 건 다 있습니다. 하여튼 차 종류는 다 사놨어요. 지금 녹차고 지랄이고 다 있습니다. 이거 루이보스 차예요. 밑에 칸에는 이렇게 있고요. 컵밥이랑 저기입니다. 여기는 창고처럼 일단은 지금 쓰는데 조만간 또 청소할 거예요. 아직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기는 아침에 제대로 뭐가 안 되어 있을 때 찍은 거네요. 이 집은요 비가 안 새요. 제가 이 건물을 모르는 사람도 아니고 이 건물은 하자가 없습니다. 그리고 집주인분께서 하자 처리 유지 보수를 굉장히 철저하게 해주시는 분이라서 어느 정도로 해주냐면요, 이사를 처음 왔잖아요. 근데 변기 뚜껑이 이상한 거예요. 그럼 솔직히 세입자가 와가지고 그냥 지가 새 거로 바꾸기도 하거든요. 그것까지도 관리소장님이 따로 있으셔서 와가지고 새로 사오셔서 고쳐주셨어요 오늘. 그리고 이 파티션을 저희가 버릴까 고민이었는데 다행히 딱 맞았어요. 다행히 저희가 샀던 걸 딱 저렇게 쓸 수 있게끔 딱 됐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기분이 좋았다. 그리고 여기 장씨랑 건 작가님 자리에 이렇게 쓰고 한 작가님하고 샤 작가님 자리에도 썼는데도 남더라고요. 남아서 그 남은 걸 이게 또 이게 긴 거가 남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죠? 이게 하필이면 이게 긴 거가 두 장이 남고 짧은 게 한 장 남아가지고 예, 좀 이렇게 됐습니다. 이게 좀 아쉬워요 이거는. 아무튼 저렇게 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앉아가지고 이제 짜장면 먹었습니다.
형, 거기는 주차구역이 좀 있는 편이야?
주차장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이 그리고 그러니까 여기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몇 층까지는 all 오피스텔이에요. All 사무실. 근데 그 층 이상부터는 all 원룸입니다. 그래가지고 주차장을 가보면은 텅텅 비어 있어요. 밤에도. 왜냐면 학생들이 많이 살기 때문에. 그래서 주차는 진짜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 게이트가 따로 있어요. 주차비 포함해가지고 관리비 다 있고요. 근데 주차장 관리비를 왜 내냐? 이제 방문하시는 분들 때문에라도 미리 사두자. 그래서 좀 사뒀습니다. 2년 계약이지. 기본 2년이야. 이사를 하고 나서 어느 정도 여러 가지 이사가 성황리에 잘 진행이 됐고 이사가 잘 정리가 되어서 오늘 기분이 좋았다. 그리고 이거는 그 우리 존경하는 권 작가님께서 회사에 오셔서 취미생활을 이제 하셔요. 일일이 갈아서 좀 이제 그러십니다. 그래서 이제 본인 거 여기다 두신 거예요. 그래서 일하러 와가지고 다 이제 쉬는 시간에 커피 먹을 때 또 그렇게 또 이제 또 할 수 있는 거죠? 그죠, 그죠, 그죠. 요것도 권 작가님 겁니다. 요게 뭐 이때매요? 뭐 원두 뭐 회사 일리 커피예요? 일리가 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일리 커피 요거. 요거. 그리고 이건 이제 유자차, 레몬 자몽청. 장씨가 어디 여행 갔다 와가지고 샀어. 이건 내가 산 녹차. 커피 그 저 뭐야 필터, 루이 보스차, 핫초코 밑대, 비타 500. 아무튼 이렇게 이사를 잘 마쳤다. 관리비 폭탄 짜릿하겠다. 하나 말씀드리면 저희 인원 거의 4명에서 5명이 쓰고 주차도 자주 안 하고 그러는데 관리비가 15만 원이거든요. 한 채에. 근데 이제 두 채를 저희가 계약했잖아요. 그럼 15, 15, 30 아닙니까? 30만 원. 근데 저희가 30 내는 건 좀 그렇다. 그리고 두 채를 한 번에 저희가 다 계약을 하는데 하나하나 따로따로 하면은 집 나가면 또 공실되고 이러는 것도 방지할 수 있는 것이고, 두 채를 한 번에 했는데 관리비는 하나로 통일해달라. 꼭 간곡히 제가 좀 이제 좀 쇼부를 봤어요. 그래서 우리의 갓 건물주님께서 쇼부를 보셨다. 박수. 저희는 관리비를 15만 원을 냅니다. 개 씹어졌습니다. 개 씹어졌습니다. 이번 영상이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재미없었다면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